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about her features. You'll find her beauty goes much deeper once you get to meet her.
이마트에서 피코크 우삼겹 순두부찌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이걸로 해 먹어볼게요. 순두부랑 채소, 그리고 소스, 우삼겹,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오.
전원이 켜졌습니다.
남편이 노래 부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노래방이든 노래방이든 가질 못하니까 그 답답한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미라클 블루투스 마이크 M100 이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오.
전원이 켜졌습니다.
<laughs> 이거는 당연히 음향.
세상에 부러울 거 하나 없이 좋았어. 매일 너만 기다렸어.
오, 아직 합니다. 매일 집에만 있다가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어요. 슬랙스. 이제 날씨가 별로 많이 안 추우니까 이런 거 입어도 되겠더라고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한이야. 그거 좀 들어보라 할랬다.
나 기다리는 거 혹시 말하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정말 <laughs> 말하면 안 돼.
아니, 무슨 티인지가 안 적혀 있어.
우와, 따뜻해.
먹어볼래? 뭐 먹어본지? 근데 너무.
오, 예쁘다.
응, 예쁘다.
금미옥 쌀떡볶이를 주문을 했습니다. 요거 맛있다고 소문나가지고 저번에 하나 시켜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주문을 2개 더 했습니다.
지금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전체적인 상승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커튼.
오늘은 샐러드를 만들어서 집에 가가지고 엄마랑 먹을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샐러드에 올라갈 채소들을 모두 손질을 완료를 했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위에 이제 치즈를 뿌리고 샐러드 소스만 만들면 끝이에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샐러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엄마랑 맛있게 먹을게요.